러시아의 한류는 원불교의 한국학교와 함께 나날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모스크바 원광학교가 주최한 스물세 번째 한국문화 큰잔치가 무려 칠천 명의 러시아인이 참여한 가운데 성대히 치러졌습니다. 한국과 러시아의 친선을 도모하며 모든 참가자들이 한국의 민속놀이와 문화를 직접 체험함으로써 서로의 문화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히고 화합의 장을 만들어 나아가 하나의 세계를 이루려는 목적으로 기획된 모스크바 한국문화 큰잔치는 천구백구십사 년 일 회 대회가 개최된 이후 올해 스물세 번째를 맞았습니다. 특히 칠천 명의 러시아인들이 참여한 이번 축제는 러시아의 지원 아래 육군중앙 스포츠클럽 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됐습니다. 길놀이로 시작된 큰 잔치는 개식선언과 축사에 이어 한국 문화를 선보이는 공연으로 이어졌습니다. 모스크바 원광학교의 사물놀이팀 맥은 갈고 닦은 실력으로 한국의 장단을 훌륭히 소화해냈고, 태권도팀의 태권도 시범과 러시아 현지 한국 전통무용단의 한국 무용 공연이 한국 전통문화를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원광학교 케이팝 댄스 공연, 주 러시아 한국문화원의 케이팝 댄스 공연이 아직도 계속되고 있는 한류의 힘을 보여주었으며, 우리 대중가수 빅스타가 케이팝 가수를 대표해 공연했습니다. 이후 칠천 명의 러시아인들은 제기차기, 윷놀이, 널뛰기, 칠교놀이와 같은 한국의 전통놀이 열일곱 가지를 체험했고, 즉석에서 경연을 벌여 총 천팔백여 명이 상품을 받기도 했습니다. 또한 러시아인들은 연꽃 만들기, 매듭공예, 서예, 한복 입기를 체험하며 한국 문화의 정서와 깊이를 가늠해보기도 했습니다. 체험 행사가 끝나고 민속놀이에서 두각을 나타낸 참여자들의 왕중왕전이 펼쳐져 한국문화 큰잔치의 대미를 장식했습니다. 원광 한국문화 큰잔치는 매년 다양한 러시아인들이 선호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함으로써 러시아 모스크바의 연중 명절의 하나로 자리 잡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